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저는 지금 고성읍내에서 저녁을 먹고 위드 커피숍에서 쿨트라 2021년 1월호를 보고 있습니다. 아주 표지에 임인년을 상징하는 호랑이 그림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쿨트라에서는 디카시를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장르로 수용해서 매호마다 디카시 작품을 수록하고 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쿨트라에서 디카시 신인상 부분으로도 수용해서 제16회 쿨트라 신인상 모집에 있어서 디카시 부문도 있습니다. 2022년 1월 15일이 제16회 쿨트라 신인상 모집 마감입니다. 이렇게 공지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월간 문화잡지 쿨트라는 21세기 한국 문화를 이끌어갈 새로운 신인을 적극적으로 발굴 육성하고자 합니다. 문화가 일용할 양식이 된 오늘날 형식에 얽매이지 않으며 톡톡 튀는 발랄한 상상력과 참신한 지성을 지닌 신인의 글을 모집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모집 부문에 있어서 디카시 5편 이상, 시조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소설은 70매 내외고 동화는 30매 내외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다른 시조, 이런 평론 장르들과 함께 디카시도 하나의 어떤 새로운 문학 장르로 이렇게 신상 모집을 하고 있으니 1월 15일까지니까 많은 분들의 응모를 기대합니다. 쿨트라에 아주 아름답게 디카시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송경동 시인의 디카시 끝집이 수록되어 있어서 이걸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끝집 송경동. 이 세상에 처음 온 사람처럼 어딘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어 딴 사람처럼 살아보고 싶을 때가 있다. 아무래도 아쉬워 저 하늘로 돌아갈 수 없을 때. 송경동 시인은 전남 벌교 출생이고 2001년 내일을 여는 작가로 그리고 실천문학으로 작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시집 나는 한국인이 아니다 왜가 있고 신동엽 문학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이 끝집이라는 디카시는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요. 골목길이 이제 있고 그 끝에 집이 있습니다. 아주 좁은 그런 골목길로 된 묻혀있는, 숨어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렇게 화려한 집도 아니고 아주 낡은 그런 끝집이 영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끝집이라는 디카시는 이 세상에 처음 온 사람처럼 어딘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어 딴 사람처럼 살고 싶을 때가 있는데 바로 이 끝집에 살고 싶다는 것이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아쉬워 저 하늘로 돌아갈 수 없을 때 고대 철학에서부터 이 세계를 이원론으로 바라보는 그런 관점이 주류였습니다. 현상계와 이데아의 세계. 플라톤은 지금 우리가 감각적으로 느끼는 이런 세계는 그야말로 가상의 세계고 가짜의 세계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 실제 어떤 진리의 그런 세계는 이데아의 세계고, 그것은 감각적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고 이성으로만 파악할 수 있는 것인데, 이런 이데아의 어떤 세계 이원론을 바탕으로 기독교에서는 천국이라는 어떤 그런 개념을 이 이데아의 세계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다, 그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라톤이 기독교에 미친 영향은 아주 절대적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교부 철학자인 아우구스티누스 같은 분이 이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이렇게 기독교에 접목해서 신비적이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기독교 신앙을 이렇게 교류하는데 크게 활용한 것이죠. 아무튼 이 디카시에서 저 하늘로 돌아갈 수 없을 때, 아무래도 아쉬워서 돌아갈 수 없을 때 살고 싶은 숨어서 살기 좋은 어떤 그런 끝집이라고 이렇게 이 디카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처음 온 사람처럼, 이 세상에 처음 온 사람은 이 세상이 지금 어떤 자본주의가 무르익은 이런 어떻게 보면 화려한 소비 시대에 이 세상에 익숙해져 있다면 결코 이런 끝집 같은 데 숨어 살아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처음 온, 근데 이제 처음 온 사람이라면 그걸 모르니까 이제 이런 끝집에도 살 수 있을 텐데, 어떻게 보면은 이 디카시의 화자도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처음 온 사람이 아니고 이제 이 세상에 익숙해져서 자본주의 시대의 어떤 그런 권력이나 욕망이나 화려함 이런 것에 처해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처음 세상에 온, 이 세상을 모르는 그런 사람처럼 숨어서 지내고 싶다는 그런 역설적인 그런 맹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쉬워 저 하늘로 돌아갈 수 없을 때, 왜 아쉬울까요? 이 세상에 어떤 자본주의 시대의 화려한 어떤 그런 것에 길들여져 있다면 굳이 이상세계라고 할 수 있는 이데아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세계가 바로 이 자본주의로 점철된 이 세계가 더 이상 가상의 세계가 아니고 이데아의 실제 세계라고 그렇게 믿을 만큼 이 시대는 너무나 모든 것이 완벽하게 구비된 어떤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늘로 돌아가고 싶지 않는 그런 어떤 거의 이상화된 어떤 이런 자본주의 시대. 그래서 태초의 어떤 그런 순수한 그런 자아가 되어서 아무도 모르는 그런 끝집에 숨어 살고 싶다고 이렇게 말함으로써 이 시대의 어떤 자본주의적 삶의 태도, 물질, 욕망 이런 것들을 역설적으로 비판한 그런 디카시가 아닌가 그렇게 읽을 수 있겠습니다. 이걸 읽는 관점은 다양한 관점으로 읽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읽어봤습니다. 쿨트라 정말 아름다운 잡지입니다. 월간 문화 전문지 쿨트라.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